볼보가 1일 곧 출시될 예정인 신형 EX30의 티저 영상을 공개해 주목됩니다. 영상에서는 전기 SUV의 실내 디자인에 대한 정보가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차량은 오는 7일에 공식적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EX30은 볼보의 보급형 전기 SUV임에도 불구하고 볼보의 최신 기술이 적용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차량은 최근 공개된 볼보의 플래그십 전기차 EX90과도 유사하지만 신선한 디자인을 특징으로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볼보는 EX30이 지속 가능한 사고를 수용하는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라고 말하며 스마트 스토리지 아이디어 덕분에 적은 비용으로도 큰 자동차를 경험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마트 스토리지는 볼보의 새로운 실내 디자인 중 하나로 운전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저장 공간을 중앙으로 재배치한 것입니다. 또 다른 독특한 저장 공간으로는 개방된 하부 섹션과 결합된 슬라이딩 센터 콘솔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적용됐던 스피커는 대시보드 상단에 사운드바로 새롭게 배치됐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새로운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되며 속도 및 잔여 배터리와 같은 운전 관련 정보가 나타날 것입니다. 미디어와 내비게이션 등의 기능은 화면 하단에 표시됩니다. 볼보는 차량에 고유한 모드가 제공되며 운전자가 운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대부분의 정보를 가릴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EX30에는 볼보 모델 중 처음으로 구글 맵과 구글 플레이를 포함해 무선 애플 카플레이가 적용됩니다. 맞춤형 옵션으로 볼보는 EX30의 4개의 실내 마감 디자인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중 하나는 데님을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나온 폐기물을 활용했다고 합니다. 재활용 플라스틱 같은 지속 가능한 재료가 롤러, 셔터, 좌석 등 EX30의 실내 여러 부분에 적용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EX30의 외관에 대해서는 이미 티저 이미지가 공개된 적이 있는데요. 신형 차량에는 XC40 및 대형 SUV EX90과 유사한 후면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에는 날카롭게 각진 해치백과 브랜드의 특징인 테일라이트 모티브가 적용될 것이며 front end는 EX90과 동일하게 차량 폭 전체를 아우르는 라이트 바가 적용될 것입니다. 신형 차량은 길이가 약 4.25m로 현대 코나부터 향후 출시될 미니의 전기차와 시장 경쟁을 할 것으로 업계는 예상했습니다. EX30의 모회사인 지리 자동차의 모듈식 전체 전기 플랫폼 C를 기반으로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량에는 후면에 모터가 장착되며 268마력 또는 420마력 파워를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차량에는 사륜 구동 방식이 적용될 것이라고 합니다. 차량에는 68kWh 배터리가 탑재돼 약 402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또한 차량에는 150kW의 충전이 제공되고 30분 이내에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설명 영상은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